구원만 해 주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구원해 주시고 바로 성령이 우리 안에 이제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우리와 동행을 해 주시면서 우리의 목자가 되셔가지고 양을 돌보듯이 끊임없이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돌봐주세요. 예. 그 목자 되신 주님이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와 동행해 주시면서 항상 우리를 돌봐주시는 그 귀한 은혜를 주님께서 예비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예. 그렇지 않으면은 그분의 목자처럼 돌봐주심이 없다면 우리는 진작 세상으로 갔을 기다. 예. 그걸 생각하면은 그냥 내가 잘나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는데, 시편 23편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그림처럼 주님이 예비하신 은혜가 쫙 나와 있죠. 시편 23편. 시편 23편 1절부터 6절까지 <clears throat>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다윗의 시 그랬잖아요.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죄 사함을 받은 모형이에요. 우리도 구원받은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구원을 받으면은 주님은 목자 되시고 우리는 양이에요. 틀림없어. 그래서 그 목자를 모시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는데 그 목자를 따라가면서 신앙생활하는 양들은 절대 부족함이 없다. 따라해보세요. 절대 부족함이 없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이후에도 내가 뭔가 지금 부족하다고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다면 성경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는 사람인 동시에 주님이 우리에게 예비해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캐치하지 못하고 있다. 그걸 그리고 가슴에 깊이 새기고 그것이 생활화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늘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다. 결론 내릴 수가 있죠. 왜 여호와를 목자로 삼은 양은 부족함이 없는가? 지금 현재 그 양들에게 있어서 막 먹을 것과 마실 것이 막 풍족하고 항상 안전하고 모든 것이 막 이 육신적으로 그 주변이 뭐 만사 형통이 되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다. 그 말이 아니에요. 지금 현재는 그런 것이 잘 안 보여도 목자와 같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부족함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목자는 양이 필요한 것을 너무나도 잘 알아. 양이 자기를 아는 것보다도요, 목자가 양의 필요를 훨씬 더 잘 아는 거예요. 이해돼요? 마치 그 어린아이를 낳고 기르는 엄마가 아이에 대해서 가장 잘 알잖아요. 아이가 때를 따라서 이 필요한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를 엄마가 알고 엄마가 끊임없이 애정을 가지고 애가 부족하지만 끝까지 돌봐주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성장돼가지고 어른이 돼갖고 예, 자기 역할을 한다니까. 그게. 엄마가 아이를 돌보는 거나 목자가 양을 돌보는 거나 똑같잖아요. 근데 구원을 받으면 여기는 이제 우리의 목자 되신 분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구원받은 이후에 신앙생활의 전 영역 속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목자로 와 있다. 그 목자, 생활 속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봐줄 그 목자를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이 예비를 해놓으셨다니까. 성령이요, 그분이. 성령이 오셔가지고 돌봐주셔. 근데 그게 목자라니까. 그래서 이 목자가 때를 따라서 이 양들이 필요한 것을 첫째는 공급하잖아요. 공급. 계속 뭔가 먹고 마셔야 돼. 이 양이 풀을 뜯어먹고 때를 따라서 물을 마셔야 된다는 것을 그거 풀 안 뜯어먹고 물을 안 마시면은 양이 죽는다는 거 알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목자가 알기 때문에 현재 풀 뜯어먹고 있어요. 이게 일부. 그리고 시냇물이 이쪽에 조금 흘러. 그런데 목자는 그 다음 대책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풀이 다 뜯어먹히면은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먹어야 될 텐데 야가 식성이 좋아가지고. 그러면 어디로 인도할 것인가? 어디가 풀이 있는가 조사를 누가 하냐면은 양이 조사하고 다니는 게 아니야. 이렇게. 아유, 풀이 어디 있지? 이렇게. 목자가 탁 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먹으면 그 다음에는 저쪽에 있네. 절로. 그 다음에는 절로. 아, 절이 아니라 교회지. 목자가 다 조사를 해가지고 그 다음 대책으로 계속 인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물도 이제 점점 점점 뭐 가뭄이 들어가지고 안 흐른다. 그러면 그 다음에 어디서 물이 나오지? 목마르지 않도록 물이 나오는 데를 알아가지고 제2, 제3, 제4 대책으로 계속 인도를 하는 분이 누구냐? 그게 목자예요, 목자. 그러니까 양은 걱정할 것이 없지. 먹고 마시는 거에 대해서 양이 걱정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걱정은 목자가 하는 것이지 양이 걱정할 필요는 없다 그 말이에요. 양은 그냥 주어진 대로 그때그때 주어진 대로 먹고 마시면서 목자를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2, 3, 4 대책이 있는 거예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그것도 한번 봅시다. 2절에 나와 있죠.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래서 공급이 끊임없이 목자로부터 주어지기 때문에 현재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는 항상 감사하면서 부족함이 없고 만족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여기 이제 빨간 실로 잡고 좀 이따 내가 돌아올 테니까 느헤미야로 가봅시다. 이제 공급에 대한 부분을 광야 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했거든. 느헤미야 9장. 느헤미야 9장 18절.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가지고 이제 광야 생활 40년 한 것을 느헤미야가 쭉 회고를 하면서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18절. 느헤미야 9장 18절부터 22절까지를 제가 읽으려고 하거든요. 18절. 또 저희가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하나님이라 하여 크게 설만하게 하였사오나. 야, 보세요. 금방 애굽에서 자기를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하고 홍해바다를 가르신 능력을 보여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금방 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그것이 자기 신이래. 우리 같으면 대번에 버려버렸지. 너희들이 인간이냐? 이렇게 말하면서 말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았잖아요. 19절에 주께서 연하여 긍휼을 베푸사 계속해서 불쌍히 여기사 저희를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길을 인도하시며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 길을 비치사 떠나게 아니하셨사오며 또 주의 선한 신을 주사 저희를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로 저희 입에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저희의 목마름을 인하여 물을 주시사 40년 동안을 들에서 기르시되 결핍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저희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저희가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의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은혜를, 아니 구원받은 은혜도 잊어버리고 끊임없이 반복해서 그 하나님의 기적적인 돌보심을 광야 속에서 받지만은 지나가면 잊어버려요. 지나가면 잊어버리고. 그래서 계속 불순종과 주님을 반역하는 그 행동을 했어요. 그래도 연하여 긍휼을 베푸셨다. 계속해서. 그래서 주의 만나로 저희 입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저희의 목마름을 인하여 물을 주자. 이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기 시작했는데 광야 생활 초부터 내리기 시작했잖아요. 그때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하루도 빼먹지 않고 하나님은 신실하게 만나를 내려서 그들에게 먹였습니다.
그리고 반석을 명해서 매번 기적적으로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했어요. 아니, 어떻게 반석에서 물이 나와요? 광야에서 그 사막에서는요, 우리나라는 웬만큼 땅을 파면은 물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쪽은 안 나와. 그러니까 그 메마른 사막을 가면서 살아서 40년을 이제 살아가려면 반드시 기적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반석에서 막 콸콸콸콸 물이 맨날 솟았거든. 처음에는 하늘에서 만나 떨어지고, 예. 그 다음에 반석에서 물이 나오니까 기적적으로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은혜라고 생각을 했을 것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감사하다가 조금 가면 잊어버렸다니까. 우리 같으면은 그런다니까. 그냥 금방 버렸을 거예요. 버렸을 거예요. 그런데도 하루도 빼먹지 말고 신실하게 계속해서 만나도 내리고 물도 마시게 해주신 것을 가만히 생각해 봐요. 우리에게도 그게 그대로 지금 적용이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보면은 40년 동안을 들에서 기르시되 양육을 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목자가 양을 기른 것처럼 양육을 하시고, 그리고 거기 보면은 결핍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지 아니하였사오며, 거기 결핍함이 없게 하심으로 거기 밑줄을 진하게 쳐봐요. 이 강조될 말씀은 확실하게 봐서 가슴에 심어버려야 됩니다. 부족함이 없다. 아까 그 말하고 결핍함이 없다. 같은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같은 말입니다. 40년간 그들이 결핍함이 없었어요. 그들이 먹을 것과 마실 것이 없어서 굶어 죽었다는 말이 성경에 없다니까요. 불순종해서 얻어 터져서 죽었지, 먹을 것 마실 것을 하나님이 공급을 안 해줘가지고 그들이 굶주려서 죽었다. 그 말이 없어요. 하나님은 진짜 불순종도 많이 하고 했지만 은혜를 금방금방 잊었지만은 연하여서 긍휼을 베푸시고 그 하늘의 만나와 반석의 물이 매일매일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 그리고 그들이 뭐 어디서 그 옷을 해 입을 수 있는 무슨 저기가 나왔겠습니까? 광야에서 농사도 안 되는데. 그런데 40년 동안 옷이 헤어지지 않았대. 처음에 뭔 옷 입었는지 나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 옷이 그 옷이었던 것이요. 40년간. <laughs> 갈아입을 거 뭐 한두 개 갖고 왔나 모르겠는데 항상 입으면 떨어졌을 것 아니에요? 40년이면. 근데 40년 초반에 시작된 그 옷이 40년 말에 닦아보니까 그대로 쌩쌩해. 안 닳아졌어. 신발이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 신발을 뭘로 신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걸 기적적으로 그렇게 열역학 제2법칙이 적용되지 않도록 해줘 버린 거예요. 열역학 제2법칙이 적용되는 신발 처음에 뭔 신고 하는지 모르지만 그거 진작 떨어졌어야 돼.
그래서 아디다스로 막 갈아 신는다든지 뭐 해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었다니까. 이야, 그리고 기적이요, 기적 아니요. 기적적으로 그들을 보살핀 그 은혜가 있다니까. 그걸 하나님께서 계속 백성들에게 베풀었다는 것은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도 공급은 공급, 이 육신적으로나 영적으로 필요한 것을 영육간의 강건함을 유지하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은 끊임없이 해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그건 결코 부족함이 없다. 근데 부족함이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 만나를 내려줘도 지가 아침에 게을러서 안 일어나가지고 낮에까지 안 걷어먹으면 하늘에서 해가 딱 비치면은 만나가 쓰러져 버린다 그랬어요. 없어져 버렸어. 이 진중에 가깝게 계속 두껍게 내렸거든요. 이렇게. 그럼 아침마다 거두는 것은 지가 가서 해야 되거든요. 자기가 걷어 먹어야 되는데 자기가 게을러 가지고 먹으면 그것은 어쩔 수가 없어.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게 먹을 것, 마실 것, 그 다음에 발이 부르트지 않게, 옷도 헤어지지 않게 그대로 40년을 보존해 주신 거예요. 그것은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의 구원받은 이후에 천국까지 가는 여정 속에, 신앙생활의 전 여정 속에 공급은 절대로 끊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을 책임을 질 테니까 그게 조금 사람들 비교할 때 조금 더 부유하냐 조금 더 가난하냐 그 차이밖에 없어요. 그죠? 그것이 무슨 문제가 있느냐. 살면 됐지. 그것을 죽음을 딱 건너갈 때 그거 있잖아요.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마실 것 이거 막 싸놨다고 해서 그걸 가져가는 게 아니잖아요. 딱 죽을 때까지 제로 쳐야 돼. 제로. 제로 친다는 게 뭔 말이 알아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거 다 쓰고 제로로 딱 가버리면 잘 산 거다 그 말이에요. 근데 나만 오면은 자기를 위해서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고. 가져갈 수도 없는데. 그냥 하나님이 그 정도는 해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너희가 먹을 것과 마실 것이 있은즉 뭐라 그라? 족한 줄로 알 것이라. 그게 우리의 딱 기준이에요. 먹을 것과 마실 것이 있으면 족해요. 왜? 살고는 있으니까 살면 되지 뭐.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마실 것을 하나님께서 그때 그때 책임져 주겠다는 약속이에요. 참 이거 하나만 정확히 믿어도 신앙생활 잘 된다니까. 여기 결핍함이 없게 하심으로 하나님은 진짜 그렇게 하셔요. 엘리야 선지자 아시잖아요. 그 잘 알아. 엘리야 선지자 당시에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그 백성들의 마음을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고 그를 쓰시려고 지금 딱 준비하고 있는 그릇이야, 그게. 그릇이기 때문에. 근데 3년 반 동안 비가 안 왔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섬기는 죄를 범하니까 하나님께서 징벌을 내리신 거예요. 환경이 힘들어야 하나님 찾으니까.
그런 토막에 엘리야도 먹기가 힘드네. 먹고 마실 것이. 그래가지고는 하나님께서 어느 날 엘리야에게 나타나서 그 사람을 쓰셔야 되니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책임져야 돼. 그래서 야, 너는 지금 그릿 시내가로 가라. 그래서 거기서 내가 너의 필요를 채우겠다. 그릿 시내가 가보니까 시냇물이 흐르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농사 지을 수는 없어. 먹을 것이 없어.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잖아. 그날 딱 가서 있으니까 물 마시고 딱 있었는데 일단 보이는 물부터 마셨을 것 아니에요? 물은 흐르니까. 근데 아침 저녁으로 까마귀가 깍깍 오는데, 그날은 소리도 없이 내려. 왜냐면 까마귀가 입에다가 물고 있으니까 깍 해보면 떨어져 버리잖아, 음식이. <laughs> 그날은 소리 안 났을 것 같아. 그죠? 평상시 날라들 때는 깍깍 이렇게 하는데 그날 음식 배달할 때는요, 배달부니까 입에다 딱 물었어요, 음식을. 엘리야가 먹어야 되니까 꽤 아마, 네. 그래가지고 음식 배달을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하지. 시냇물은 계속 먹지. 아예 공급이 너무 신실한 거예요. 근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가뭄이 심해지니까 무엇이 말랐을까? 이제 물이 말라가, 물이. 엘리야는 그걸 보고 아이고, 말라간다. 말라가. <laughs> 저거 마르면 내가 그 다음에 못 마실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을 수가 있어. 그런데 하나님은 제2 대책을 마련했다, 안 했다? 마련했다. 사르밧 과부 집으로 가라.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물이 점점 점점 말라가니까 거기를 벗어나서 제2 대책을 하나님이 마련하시고 세우신 거예요. 마치 이 풀을 뜯고 있고 지금 물을 마시게 하는데 이게 달아지고 없어지니까 목자가 제2의 장소로 이 양들을 인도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릿 시내가에 있는 엘리야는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그 집에 가서 기적이 나타나가지고 그 가뭄이 그칠 때까지 자기가 먹고 마시고 하는 것은 상상도 못하고 있었다니까. 맞죠? 그거 상상했겠습니까? 물 떨어져 못 마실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그러니까 봐요. 사르밧 과부 집에 가니까 나뭇가지 줍고 있으니까 야, 나한테 물 한 모금 주라. 근데 가서 떡 하나만 만들어서 갖고 와라 하니까 예. 그렇죠. 근데 지금 제가요 아들 하나하고 같이 있는데 가뭄통에 무엇이 먹을 것이 없으니까 통에 딱 가루 한 움큼하고 기름 조금 있습니다. 그걸로 음식 한번 마지막 먹고 우리 죽으려고 합니다. 그래, 네 말대로 그렇게 하려니와 먼저 나에게 떡 하나만 갖고 와라. 그러면은 하나님이 약속하시기를 가뭄 마를 때까지 네 집에 공급이 있을 것이다. 약속을 딱 해줬거든요. 근데 이 사르밧 과부가 진짜 믿음의 여인인 거예요. 그 선지자를 알아봤는지, 아, 하나님의 사람인가 보다 이런 생각했는지 모르지만은, 먼저 보통 사람 같으면은 마지막에 그거 딱 하나 먹고 죽어야 되니까 그걸 요구한다고 세상에 네가 인간이냐고, 예? 벼룩도 낫이 있지 뭐 이렇게 말을 하면서 막 얘기했을 수 있는데 한마디도 않고 그대로 할 거예요. 그래서 다 떡 하나 만들어 놓고 촥 갖다가 드리고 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진짜 그렇게 하셨어요. 한번 봐봐요. 이게 성경에 있는 그대로니까 열왕기 상 17장을 가보세요. 17장 13절, 엘리야가 저에게 이르되, 저는 이제 사르밧 과부요, 과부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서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는 다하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15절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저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저와 엘리야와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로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 말대로 가서 하니까 그대로 그냥 임했지 않습니까? 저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가뭄이 그칠 때까지 계속했어요. 그래서 거기 보면은 통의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거기도 밑줄 그어야 돼. 하나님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약속이 우리에게는 신약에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그 모습하고 똑같다니까. 이 엘리야가 무슨 이뻐가지고 그 먼저 떡을 해준 게 아니야. 엘리야의 하나님을 생각했다. 사르밧 과부가. 나중에 누가복음에 보면은요. 그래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그 뜻 가운데 먼저 살았을 때 하나님의 의식주를 반드시 책임진다는 것을 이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보여준 것이다. 그래서 끝까지 다하지 아니하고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니하니라. 이거 믿어져요? 예, 오늘 확실히 믿어야 돼. 이게 이제 여러분이 오늘 확실하게 딱 믿어도 생활 속에 가면 또 흔들려. 시냇물이 말라간다, 말라가. 통장에 뭐 월급이 며칠 날 딱 들어오기로 돼 있어요. 그런데 아니 들어오자마자 며칠 만에 시커멓게 빠져나가 버렸다니까요. 빠져나가면 무슨 생각이 들어? 아이고 말라간다, 말라. <laughs> 그래도 믿음과 순종의 사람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복음과 교회와 주님의 거룩한 역사에 마음을 두고 먼저 헌신적으로 같이 참여를 하고 쭉 살아가면 삶의 현장에서 신실하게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 속에 항상 먹을 것과 입을 마실 것은 책임져 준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대로 정말 믿음과 순종으로 살아왔던 그 사람들, 선진들은 그게 역사가 나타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만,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는 전 영역 속에서도 간증을 쭉 들어보면 항상 그래요. 항상 성경대로 살면 그대로 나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공급과 하나님의 그 돌보심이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는 항상 있다. 그래서 공급에 확실한 돌보심이 있기 때문에 그 공급의 측면에서도 예비를 해주시는 것이 늘 이렇게 나타난다. 근데 아까 그 엘리야에게 있어서 사르밧 과부를 통한 공급은 엘리야 당시에는 그 이제 상상을 못했겠지만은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듯이 우리도 그런 간증들이 개별적으로 다 있을 거예요. 그죠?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쭉 주를 위해서 살았을 때 공급해 주시는 것을 자기가 느껴요. 체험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시편 33편 18절 말씀, 여호와는 그 경외하는 자 곧 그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같이 읽겠습니다. 저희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저희를 기근시에 살게 하시는도다. 예. 그 인자하심을 바라며 하나님의 사랑을 항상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걸 살피사 저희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죽은 영혼을 구원받을 때 살려주셨잖아요. 그리고 저희를 기근시에 살게 하시는도다. 따라해보세요. 기근시에 살게 하시는도다. 아, 그것도 밑줄을 딱 쳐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죽은 영혼을 살리는 것이 힘들어요? 기근시에 살려주는 것이 힘들어요? 죽은 영혼 살리는 것이 훨씬 힘들어. 왜 그러냐면은 죽은 영혼을 살려면 자기의 독생자를 하나님 편에서 바쳐야 되거든. 그렇죠? 자기의 독생자를 그 죄의 대가로 죽여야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런데 기근시에 살게 해주는 것은 창조주의 능력만으로도 가능해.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모든 것을 만들어내신 전능자니까. 그러니까 말이죠. 우리는 지금 영혼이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걸 위해서 가장 하나님 편에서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영혼까지 건져줬다면 기근, 육신적으로 공급이 필요할 때 꼭 도와주시겠다는 약속이죠. 이거 믿어져요? 그래서 로마서 8장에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사로 주지 않겠느냐. 아들 줬으면 다 줬는데 아들은 이미 받았어 우리가요. 그렇죠? 그러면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은혜로 주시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그래서 모든 게 은혜로 예비가 돼 있는데 그 중에 공급이 첫 번째가 있다는 거예요. 예.